네, 요즘 나무향기 그 큐티 내용을 보면 그 고난에 관해서, 특별히 그 애매한 고난에 관해서 말씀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난번에 뉴질랜드에서 형제님이 오셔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실 때 욥기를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뤄주셨지 않습니까? 그 욥기를 통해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 고난에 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이제 우리 군포에서 한번 듣고 또 이 거제도 모임의 수요 집회 방문했을 때 똑같은 말씀을 다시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통역자가 달라서 좀 내용이 많이 이렇게 상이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동시통역을 우리가 들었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도 있었고, 또 이제 제가 짧은 영어지만 이렇게 듣기에 또 의역을 너무나 많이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제도에서는 영어를 이렇게 동시통역을 못하는 이제 자매님이 그 영어 유치원하는 그 자매님이었는데, 그 자매님이 이제 통역을 했는데 미리 원고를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번역을 해서 보기에는 통역 같았는데 사실은 통역이 아니라 이 번역한 것을 읽은 그런 이제 수준이었어요. 그런데도 오히려 이렇게 번역을 해서 읽으니까 좀 어색한 부분이 있었지만 내용이 훨씬 더 선명하게 잘 들리더라고요. 자, 욥이 어떤 사람이었다고 그랬죠? 욥은 부자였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을 이렇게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이런 사람이었고 또 지혜로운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한 사람이었지만 고난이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이런 삶을 사는 것은 고난을 이렇게 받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삶은 오히려 고난을 이렇게 대비하는 삶이었다고 하는 것. 자, 우리가 그 폭풍우가 온 다음에 비 피할 준비를 합니까? 아니면 그 예보를 듣고 그 대비를 합니까? 우리가 그 예보를 듣고 이렇게 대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이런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삶을 그 욥이 가졌기 때문에 고난이 왔을 때도 그가 그 고난을 등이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 마지막 부분에서 욥이 그 하나님 앞에 스스로 이제 입을 가리우고 이렇게 굴복하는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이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죠. 하나님이 괜히 그 고난 허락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한번 먼저 말씀 읽고 나서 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욥기 23장 10절입니다. 사실 욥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 고난 허락하신 의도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의도를 고백하게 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욥이 주님 앞에서 자신의 어떤 불순물을 토해내게 되는 거 봅니다. 자, 23장 우리 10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자, 실제로 욥이 이 고난을 당했을 때 그 사탄이 하나님께 청구한 대로 하나님 허락하시고 이제 사탄이 의도한 대로 욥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 고난을 당했을 때 욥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범죄치 않았습니다. 오히려 순전한 마음으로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송을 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한 욥에게, 그러니까 이 자식을 잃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심지어 이제 그 몸에 막 통증이 쉴 수 없이 일어나는 그러한 그 아픔 가운데서도 그 남들이 볼 때 정말 그 고개를 돌리고 싶을 만큼 추하게 보이는, 아주 막 흉측하게 보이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서도 욥은 하나님께 범죄치 않았습니다. 이 자신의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그 가운데서 정말 그거 자체를 이겨내는 것도 힘든데 하나님이 뭘 허락하십니까? 이 욥을 대적하는 사람을 보내십니다. 사실 시험 중에서 제일 감당하기 힘든 시험이요, 인간입니다. 인간. <laughs> 사람이에요. 어려운 일이 아니고 사실은 사람이 사람을 어렵게 해요. 자, 그 욥의 세 친구가 와가지고 욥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했어요? 너무나 황당해서 그들이 욥을 독려하는 이런 마음으로 일주일간 함께 금식을 합니다. 참 그 친구를 또 보면 대단한 친구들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런 고난이 왜 왔는가? 그 원인을 이제 찾아서 규명하는 가운데 그들이 욥을 어떻게 합니까? 정죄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난의 원인이 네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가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욥을 공격하게 됩니다.
자, 그 전까지만 해도 욥이요, 하나님께 절대 말 한마디라도 범죄치 않으려고 그랬잖아요. 참 오히려 이 사탄이 그 하나님께 청구하고 욥을 시험했지만 그 사탄의 그 시험은 사실은 수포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욥의 세 친구가 가지고 욥을 공격을 합니다. 맨 처음에는 와서 일해 주었다가 그 일호를 이렇게 하면서 그래 한번 이 원인을 규명해 보자, 한번 왜 이런 일이 생겨나는지 한번 따져보자 하면서 막 따지는데 나중에 사실은 이제 욥이 그러하지도 않았는데 욥이 마치 그러한 것처럼 나중에는 정죄해 버립니다. 거기에서 욥이 참지는 못하죠. 그렇죠? 그러면서 욥 중심에 숨겨있던 악이 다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 진흙탕물도 그대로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찌꺼기는 다 가라앉고 위에 맑은 물이 고이게 되죠. 근데 그 위에다가 누가 물을 갖다 부으면 어떻게 돼요? 이 속에 있는 것들이 다 일어나가지고 이제 더러워지잖아요. 사실은 욥 자신도 몰랐던 불순물 하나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막 자신의 어떤 그 자만을 드러내고, 그리고 막 이제 자기 그 친구들을, 그 욥의 그 세 친구들을 또 막 오히려 정죄하면서 무시하면서 나중에는 하나님까지도 이제 마치 너무한다는 식으로 원망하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이 그거 빼내려고 사실 그 사람을 이렇게 동원한 거죠. 자, 나중에 이제 욥이 하나님을 이렇게 뵙게 되었을 때 자신의 입술을 가리우고 자기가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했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이 정말 죄인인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오히려 욥의 그 친구들을 책망하시고 다시 욥을 회복시켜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의 의도가 있었던 것이죠. 사실 하나님이 욥을 얼마나 신뢰했습니까? 이 사탄 앞에서 욥을 자랑했잖아요. 그러니까 자랑할 만한 사람이었어요, 욥은. 하지만 하나님이 만족치 못하시고 욥 속에 감춰진 이 0.1%의 어떤 그 불순물마저 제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나중에 그렇게 될 거라고 어떤 뚜렷하게 보지 못했지만 믿음으로 그런 고백을 지금 23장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3장 10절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저 세상에 100% 순금은 없죠. 전부 다 99.99% 이렇게 이제 아무리 불순물이 섞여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정금이 나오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순금이 나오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게 완전히 녹아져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카카오톡인가 라인인가 거기에 영어로 이런 글을 써놨더라고요. 금은 용광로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금은 용광로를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사실 용광로 속에 들어가면 다 녹잖아요. 이게 물처럼 녹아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금하고 일반 그 불순물들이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분리가 됩니다. 불 속에 들어가서 녹아져야지만 분리가 돼요. 불순물하고. 그런 다음에 불순물을 제거하고 그래서 이제 그 순금을 얻어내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가운데 금 성분도 많이 잃어버리게 되죠. 제가 어렸을 때 살았던 군산 그 이제 바다 건너편에 장항이라는 장항, 충청도 장항이 있는데 거기에 제련소가 있어요. 금을 제련한. 그래가지고 그 금을 제련하는 과정 속에 연기로 이 금가루가 날아간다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이제 연기도 그 채집을 합니다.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이 금을 제련하는데 금의 성분도 잃어버릴 수가 있지만 오히려 이 녹아짐을 통해서 불순물이 분리가 되고 제거가 되면서 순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욥을 정금처럼 되게 하시려고 그러한 시련을 허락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시련은 사람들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먹을 게 없어 힘들어요. 정말 한두 끼 굶는 거 참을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런 나를 불쌍해가지고 구제해준다고 해서 먹을 거 가져온 사람이 나중에 돌아서 뒷방아를 찧으면 상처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찬우경제 어머니가 그런 경험을 했던 얘기를 이제 저한테 대전했을 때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자매님은 좀 부유하고 그래서 남들을 물질로 돕는 일을 자주 합니다. 그러니까 일꾼들도 물질로 자주 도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국의 일꾼들이 대전만 지나가면 꼭 그 집에 들려요. 근데 그분은 그렇게 하면서도 또 말로 사람들에게 상처를 많이 줍니다. 그래서 때는 받고 나서도 막 치사한 생각이 들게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줄 때는 자기를 불쌍히 하는 마음으로 구제하는 것처럼 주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이게 상처가 돼요. 그러니까 차라리 굶는 게 오히려 가족이 아픈 걸 그냥 병원에 못 가더라도 보는 게 더 쉬운 일이지. 그렇잖아. 이 사람으로 인해 당하는 이 고통이 사실은 더 큰 것이죠. 욥이 바로 그랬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그 고난도 하나님이 욥에게 허락하신 이유가 뭐냐? 그걸 통해서 욥을 녹게 만들고 그 녹음을 통해서 불순물을 제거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야고보서 1장을 보겠습니다. 이 고난에 관해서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또 막상 그런 일들을 당하게 되면 이제 또 우리가 스스로 막 가라앉게 되는 경우가 있죠. 우리 야고보서 1장 봅니다. 1장 2절부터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자기가 말하는 시험은 이 temptation, 유혹이 아니고 말 그대로 테스트죠. 어떤 그 트라이얼, 그 시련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낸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 시련을 주시는 이유, 그 우리에게 인내케 하시고 그 인내를 통해서 우리를 단련시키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쇠가 불 속에 들어갈 때 녹아지거나 아니면 이제 막 두들겨 패가지고 그 주인 대장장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낼 수 있잖아요. 그냥 쇠를 두들겨 패면 이게 모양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불로 막 달군 다음에 이걸 막 이제 두드려 가지고 모양을 만들어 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대로 우리를 만들고 싶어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이제 뜻을 알고 정말 욥처럼 그러한 그 고백을 하면서 이제 이 시련을 견디어 내는데, 우리가 이 시련을 계속 견뎌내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가 정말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모임에 지금 장로리라는 형제가 한때 그 빙그레 그 우유 대리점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대리점주들 뭐 그 모임이 있어가지고 이제 가서 어떤 강의를 듣는데, 그 강의하러 온 강사가 옛날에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이 박정희 대통령 측근이었는데 이 사람이 밉보여가지고 이제 소위 뭐 남영동인가 그런 쪽에 이제 끌려가서 이렇게 고문을 받고 이랬답니다. 이제 그분이 뒤늦게 감옥에서 예수님 믿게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변화가 돼가지고 그런 이제 정신교육을 하러 이제 다니게 되는데, 그분이 그 감옥에 갇혀가지고, 감옥도 어떻게 생겼냐면 딱 누우면 머리하고 발이 닿는데요. 그리고 상체를 일으키면 이게 머리가 천장에 닿는데요. 그러니까 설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근데 수시로 불러내가지고 계속 고문을 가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고문을 이렇게 맨 처음에는 얼마나 공포스러웠겠어요. 근데 계속 받다 보니까 자기가 강해지더래요. 이제는 고문 받는 게 하루 일과가 돼버리고 그냥 그런갑다고 지나가더라는 거야. 근데 어느 날 사람이 너무나 이제 고문이 좀 이제 좀 줄어들고 하면서 이제 개인 시간을 그 독방에서 많이 이제 갖게 되면서 너무나 심심하니까 책을 한 권 줄 수 없냐 이렇게 요구했대요. 그랬더니 거기에서 책 하나 딱 던져주더래. 그냥 신약 성경책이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그 딱 있는데 마태복음도 보통 있잖아요. 맨 누가 누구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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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러니까 이제 재미없어가지고 던져놨다가 또 읽을 게 없으니까 또 들어서 보다가 하면서 로마서 5장까지 왔다는 거예요. 저 로마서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압니다. 그 말씀을 딱 보는데 자기 경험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이거 그래, 그렇지. 이거 이제 보니까 이 성경책 맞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성경을 정말 정신 차려 보다가 거기에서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고 주님을 믿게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시련을 이렇게 당하다 보면, 그 시련을 참아내다 보면 우리가 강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 담금질할 때 불로 달궈가지고 망치로 두들겨 패고 그 모양 유지하려고 또 찬물에 탁 식혔다가 또 막 불에 달궈가지고 망치로 두들겨 패고 이걸 반복하면서 그 명검을 만들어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시련들, 그러한 시련들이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그런 시련을 이렇게 이제 참아내다가 이게 너무나 오래되면 사람들이 스스로 지치게 되고, 조금만 더 가면 이 터널의 끝이 보일 건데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나중에는 스스로 그냥 넘어질 때가 있어요. 아마 나중에 욥도 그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까닭 없이 우리들에게 고난을 허락하는 분이 아니다. 뭔가 하나님의 어떤 의도가 있기 때문에 고난을 허락한다. 우리가 이런 주님 마음을 알고 주님 앞에서 이런 그 시련들을 우리가 참아나게 되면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제 그 목표에 우리가 이르게 될 것이고, 그리할 때 그런 그 고난들이 우리들에게 나중에는 훈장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갈라디아서 6장을 보겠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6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주님을 받는 그 고난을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7절. 자, 이제 이 말씀이 나온 그 배경을 보면 유대인들의 그 할례와 이제 관련돼서 한 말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자, 17절 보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자, 사도 바울이 몸에 가지고 있던 예수의 흔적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가 주님 때문에 받은 고난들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맞았습니까? 그렇죠. 또 굶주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위험들을 당하기도 하고. 이제 그 유대인들은 할례 받은 것을 자랑하니까 사실은 그 몸에 하는 그런 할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이 몸으로 주님을 섬기면서 받은 고난들, 그런 고난의 흔적들이 오히려 진짜 어쩌면 할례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흔적들이 나중에 주님께 가면 훈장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에게 이 애매한 고난을 주실 때, 사실 위로하러 왔던 욥의 친구들이 욥의 위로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욥을 더 찌르는 이런 <laughs> 칼들이 되고 오히려 고통을 주고 이랬잖아요. 하지만 이제 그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하실 일을 욥에게 하시게 되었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가운데서도 이런 그 고난들을 우리가 주님 의도를 생각하고 참아낸다면 나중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한 데 일 뿐만 아니라 그러한 그 고난들이 나중에는 훈장으로 바뀌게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그 욥기에 관해서 뉴질랜드 그 형제님이 나눈 말씀을 자매들 성경 공부 때 잠깐 나누게 했었는데, 언제 전체 모임에서 이걸 다시 한번 좀 나눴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원래는 수요일 날 이제 젊은 사람들 훈련에서 좀 말씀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줄 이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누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참여할 사람들이 오늘 많이 못 온 것 같아요. 제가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참석을 이렇게 못해서 제가 그냥 원래 생각했던 욥기에 관해서 좀 이렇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두섭게 이렇게 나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종종 허락하시는 여러 가지 그 고난들, 우리가 의도치 않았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그러니까 이러한 일들은 분명 의도가 있는 것이다. 우리가 그 의도를 생각하고 참아내면 그 하나님의 온전한 것을 우리가 이루게 될 것이고, 그것이 나중에 훈장으로 바뀌게 될 것이다. 그런데 진짜 고난은 사실은 정말 매맞고 굶주리고 잠 못 자고 그것도 고난이지만 사실은 진짜 고난은요, 이 사람을 통해서 오게 됩니다. 사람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도 계속 공격을 당했잖아요. 누구한테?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교회 속에 있는 유대주의자들에게. 하지만 그러한 것들을 바울은 잘 견뎌내는, 물론 이제 때때로 이 편지 속에서 그 분노를 표출하는 이러한 그 표현들을 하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 갈라디아 5장에서도 그런 표현들이 나오거든요. 자꾸 이 바울을 막 이제 유대인 성도들이 정죄를 했잖아요. 이 할례를 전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오히려 모세 율법을 파괴하는 자로 이렇게 막 그 매도를 하면서 이 바울을 계속 핍박을 했습니다. 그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 교회마다 또 쫓아오면서 바울을 아주 그 불신하게 만들기도 하고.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5장에서 어떤 표현을 한 줄 아십니까? 하도 할례 할례 하니까 할례가 원래 뭐 하는 거죠? 아이들 고추 끝에를 자르는 거잖아요. 근데 아예 이런 표현이 있어요. 아예 다 잘라버려라. 이런 표현. 저희가 아예 베어내기를 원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답답하니까. 하지만 그런 그 사람들로 인해서 오게 되는 이런 그 고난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오히려 더 자만하지 않게 되고, 그가 계속해서 주님 앞에 그 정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교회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에 국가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우리 한국 위기잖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자동적으로 이 국가를 위해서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동안 이제 첫째는 뭐 구도자를 위해서 그리고 또 뭐 선교를 위해서 그 기도했는데 오늘은 국가 좀 전반적인 문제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반기독교 성향이 많이 이렇게 짙어지는데 그런 분위기도 좀 바꿔주시고, 그리고 특별히 한국 기독교계가 좀 주님 앞에 회개하고 변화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 우리 한국 참 어렵잖아요. 우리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